안녕하세요, MC 한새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곡은 경찰은 진정한 갱스터다입니다. 사 집에 있는 버전 아니고요. 일 집에 있는 어, 힙합 마인드 에이케이에이 만두와 함께 불렀던 오리지널 버전입니다. 제 노래 중에서 가장 중이병스러운 곡이고요. 어, 그래도 이런 버전이 있었기 때문에 사 집에서 그래도 더 깊이 있는 곡으로 재탄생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제목부터 어그로를 확 끄는 노래죠. 네, 덕분에 어, 이 곡 갖고 공연을 꽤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. 만두랑. 네, 그때 그 공연하던 기억을 어, 추억하면서 어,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찰은 진정한 갱스터다. 오리지널 버전입니다. Yeah. 시작해볼까요? Bust me again. 속았지? Bust me again. 또 속았지? 네, 진짜 이렇게 공연했었어요. Bust me again. 그들만 쏴대게 놔두지 말고 나에게도 총을 줘. Wanna get. Yeah.
이제는 남의 얘기가 아닌 나에게도 총을 겨눌 것 같은 경찰들이 하나 둘 셋.
도시 속의 무법자 그들의 정신을 지배하는 게 그게 또 진짜 shit. Yeah.
이제는 어둠 속의 그림자 자신들의 본분을 잃은 자 바로 그대다.
폭력 집단보다 더 강한 그들보다 총을 들고 남발하는 미친 씨발 어릴 적부터 폭력의 미학을 바라만 보는 우린 종이학 생각할 시간 없이 고정돼 이어지는 게 우리의 시간. 태권 무위가 적은 물질을 때 나오는 승리의 노래. 그래 저게 무고한 시민일 수 있어. 앞서 말한 것처럼 경찰의 행동은 폭력의 미학. Yeah. 그들만 쏴대게 놔두지 말고 나에게도 총을 줘. Wanna get. Yeah.
이제는 남의 얘기가 아닌 나에게도 총을 겨눌 것 같은 경찰들이 하나 둘 셋.
도시 속의 무법자 그들의 정신을 지배하는 게 그게 또 진짜 shit. Yeah.
이제는 어둠 속의 그림자 자신들의 본분을 잃은 자 바로 그대다.
<laughs> Yeah. 내 머리통을 날려버리기 전에 느끼지 못했던 두려움, 아픔, 그것도 느끼지 못하는 서름을 안고 가네. 만회하려고 하지만 넌 이제 경찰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에 먹칠하는 살인자, 망자, 저주를 받은 인간, 그가 받은 훈장과 상들은 모두 제사상 위에 올라갈 거라 믿어 더욱더 끔찍한 고통에 휩싸여 개발도상 국가의 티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경찰의 횡포를 묵인하는 정부, 아부하는 공무원과 다 받아 처먹는 돼지 새끼. 그들이 가야 할 곳은 가락시장의 도살장. 하지만 우리에게 총을 준다면 상대가 돼. 경찰에게 총이 있으니 막 쏴대지. 우린 지지 않아. 내가 외치고 있잖아. Bust me, bust me again. 그들만 쏴대게 놔두지 말고 나에게도 총을 줘. Wanna get. Yeah. Woo!
이제는 남의 얘기가 아닌 나에게도 총을 겨눌 것 같은 경찰들이 하나 둘 셋.
총을 좀 줘. 나한테 줘. Yeah. 도시 속의 무법자 그들의 정신을 지배하는 게 그게 또 진짜 shit. Yeah.
이제는 어둠 속의 그림자 자신들의 본분을 잃은 자 바로 그대다.
Yeah. 만두야, 그날로 돌아가고 싶다. 만두야, 그립다. 보고 싶다. MC한새 음악 채널과 한새네 주방, 그리고 해리티지 비츠의 beatmaking까지 MC한새 유튜브.